잘했어야지 나한테. 어? 내가 이렇게 혼자 자학하기 전에 나한테 잘했어야지.
오빠 왜 그래? 오빠 그거 좀 내려놔. 오빠 왜 이래 정말 진짜로. 오빠 무서워.
날 이렇게 만든 건 너야.
오빠.
오빠라고 하지 마.
아빠.
어?
어?
아빠?
아빠라고도 하지 마.
그렇다. 그는 아빠가 되고 싶었다. 고마워. 나 이제 아빠 된 거야?
아니.
뭐라고?
아빠는 아니지. 날 낳아준 사람은 아니잖아.
죽어야겠다.
오빠 왜 이래 정말 진짜로.
내가 너 죽인대? 내가 나 스스로 죽겠다고.
아, 그러니까 오빠 진짜 그러지 마.
오빠라고 하지 마!
엄마.
엄마?
엄마는 괜찮아?
엄마는 괜찮아? 너 지금 우리 엄마 안부 묻는 거니?
아, 오빠 아니야. 아, 그게 아니라 오빠가 엄마라는 소리 듣는 건 괜찮냐고.
너 지금 패드립 한 거야.
아니 오빠 제발 진짜 왜 이래.
오빠라고 하지 말라고 했지?
야.
야? <laughs>